삼억, 오억 돈 좀 있다고 그 돈 들고 부동산 가면 그거 바로 다 털립니다. 얼마 있으세요? 투자금을 말씀하셔야 있는 물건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오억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죠. 이십 대, 삼십 대나 그런 게 무서워서 부동산에 잘 못 들어갔는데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연기자가 따로 없습니다. 액션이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일억도 없으면서 십억 정도 있는 부자처럼 행동을 합니다. 돈은 많으니까 물건이나 보여주세요, 뭐 이런 거죠. 사십을 넘으면 이제는 옛날 같지 않습니다. 체력이 확실하게 떨어지죠. 이십, 삼십 대랑 비슷하게 일을 하는데 체력은 받쳐주지 않으니까 더 힘든 거예요. 술을 많이 마시면 어떻습니까? 다음날 하루 종일 시체놀이를 해야 하죠. 밥도 못 먹고 일어나질 못해요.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퇴근 후에 사람들 만나는 것도 이젠 귀찮아요. 진짜 술을 너무 좋아해서 오늘 꼭지가 비틀어지게 마시고 다음날 돌아가시는 할아버지가 살아 돌아오신다고 해도 절대 못 마실 것 같지만 다음날 또 술을 한 잔 하고 마시면 뭐야 설탕 탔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분들한테는 술은 에너지원이에요. 술을 안 마시고 사는 게 더 힘이 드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내가 몸 생각도 해야 하고 우리 가족을 돌봐야 하는 가장이라면 일반적으로는 건강을 생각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건강할 때는 몸을 챙기지 않지만 어디 아파 보거나 수술을 한번 해보면 거짓말처럼 그때부터 건강을 챙깁니다. 담배도 절대 못 끊지만 어디가 아프면 그렇게 끊게 되는 게 담배예요. 이십, 삼십 대와는 다르죠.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들이붓지 않습니다. 사십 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내가 인생에 포커스를 놓는 것에 맞춰버리면 건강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집니다. 사십 대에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을 해서 결과값을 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십 대 때 부를 가장 많이 일구는 나이대라고 하죠. 이십 대에 버는 돈은 달이 가기 전에 없어지고 삼십 대에 버는 돈은 해가 바뀌기 전에 없어지며 사십 대에 버는 돈은 무덤까지 가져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솔직히 말하면 일하는 양을 좀 줄이면서 그동안 만들어 놓은 파이프라인 덕을 보면서 좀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부루마블 게임으로 치면 자산을 많이 만들어 놓고 이젠 무인도에 들어가서 통행료 받으면서 쉬고 싶은 거죠. 운동도 좀 해야 합니다. 어렸을 때는 근육 키워서 바디 프로필 찍고 외모를 가꾸기 위한 운동이었다면 이제는 건강을 위한 운동인 거죠. 유산소도 해야 하고 근육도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근력 운동도 해야 합니다. 체력을 제대로 관리해야 해요. 친구는 어떻습니까? 나이가 들면 친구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어른들이 나이 먹으면 친구도 없어진다고 그랬을 때 나는 아니야, 내 친구들은 영원히 내 옆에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진짜 그렇게 되더군요. 사십 대면 거의 대부분 결혼을 했죠. 여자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하면 육아를 해야 하고 가정 챙기면서 친구들을 만나는 건 거의 현실적으로 힘듭니다. 점심에 잠깐 식사하고 차 한잔 마시는 거지 술은 절대 마실 수가 없어요. 애들 좀 키워 놓으면 괜찮습니까? 아니죠. 애들은 크면 클수록 더 힘들어진다는 걸 <laughs> 요즘 실감합니다. 저도 요즘 느끼는 건데 육아는 애가 둘이고 셋이고 명수와는 아무 상관없어요. 어떤 애인지가 가장 중요해요. 한 명이라도 애가 찡찡이면 정말 힘듭니다. 아침부터 일어나면서 아무 이유 없이 우는 애들은 찡찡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하루 종일 찡찡거리면서 아이한테 시달리면 정말 떠나고 싶습니다. 부모가 되어야 부모 마음을 이해한다고 하는데 진짜 부모는 여러 종류의 자식을 많이 키워본 부모인 것 같아요. 가정 챙기고 애 키우기가 바쁘고 부모는 얼마나 희생해야 하는 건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겪는 현실이 너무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친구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기혼자와 미혼자가 만나면 할 얘기가 없죠. 이미 육아에 쩔어 있어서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친구를 만나도 옛날 같은 그런 텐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오늘 한강 가서 밤새도록 토할 때까지 마시는 거야, 뭐 이런 감흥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면 뭐가 달라집니까? 이제부터 격차가 생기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남자들은 힘의 차이가 있죠. 싸움을 잘하고 못하고 강자와 약자로 나뉩니다. 군대에 가면서 힘의 차이는 계급이 되죠. 먼저 입대하면 어른이 되고 늦게 입대하면 이등병 나부랭이가 되는 거예요. 사회에서는 약골 고참한테 엄청난 갈굼을 당하는 계급 사회를 경험하고 나옵니다. 근데 사회에 나와서는 이제 자본주의를 제대로 경험하게 되죠. 능력, 자산의 차이, 자산 격차가 생깁니다. 서글픈 얘기죠. 어렸을 때는 민수 걔 연세대 갔다며 학교 졸업하고 누구누구는 삼성 들어갔어. 좋은 학교를 나오지 않았어도 잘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방송 일을 하더니 걔 피디가 됐대. 아버지 카센터 물려받아서 요즘 돈 엄청 잘 번대. 삼겹살집 창업했는데 집도 사고 차도 이번에 마세라티 뽑았잖아. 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때는 그냥 그런 친구 소식 듣는 게 아, 부럽다, 대단하다 이 정도였다면 사십 대에는 웃으면서 잘 됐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소외감을 느끼는 거죠. 쟤는 학교 다닐 때 공부도 나보다 못했는데 나랑 자산 격차가 너무 벌어진 거예요. 똑같이 사회생활을 이십 년 이상을 하고 있는데 친구와 격차가 너무 차이가 납니다. 돈 잘 번다고 하면 뭔가 틀려 보이죠. 좋은 차라도 <laughs> 끌고 오면 흰색 면티만 입었는데 명품 티셔츠 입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뭐 이런 거, 그러면서 괜히 뭔가 열등감이 생깁니다. 내가 아직도 내 집 장만을 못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서울 아파트를 장만했고 투자로 집을 몇 개씩 있다고 해요. 주식 투자해서 몇 천을 벌었다고 하는데 내 주식 계좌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죠. <laughs> 친구가 부동산으로 수익을 내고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전혀 그런 게 아닌데 잘난 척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너는 아직도 거기 살고 있어? 그냥 물어본 건데 강남 산다고 째는 거야 뭐야? 이상하게 무시하는 것 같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사야 하고 모두가 뛰어들면 팔고 나가야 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 친구를 가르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때부터 친구들 만나는 게 불편해집니다. 불편을 넘어서 하는 얘기에 끼어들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자괴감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친구를 안 만나게 되는 겁니다. 나는 친구가 없다. 그냥 우리 와이프, 우리 애들, 가족만 있으면 되지 뭐. 극단적으로 생각하면서 친구는 필요 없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제일 크게 생각하는 목표가 있죠. 십 대 때는 대학이 되겠고 이십 대 때는 직장, 삼십 대 때는 결혼, 그리고 사십 대 때는 뭡니까? 가장입니다. 아빠로서의 역할과 남편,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죠. 그 역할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돈이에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사십 대라면 나는 돈 버는 기계인가? 이런 생각 안 해본 사람 없을 거예요. 보통 집에 가져다주는 생활비는 일정합니다. 저번 달은 삼백, 이번 달은 오백 이렇게 가져다주지 않죠. 물가도 많이 오르고 내 월급, 생활비만 오르지 않았어요. 부족한 돈으로 생활하는 우리 내무부 장관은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애들만 챙기고 남편은 점점 투명인간이 <laughs> 되어갑니다. 늦은 밤에 귀가를 하면 꼬리를 격하게 흔들면서 날 반겨주는 건 우리 강아지밖에 없어요. 몸이 아플 때는 엄마처럼 챙겨주는 사람이 이제는 없습니다. 내 몸은 내가 챙겨야 해요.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라고 하지만 돈이 없으면 가장 먼저 가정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돈 많이 갖다 주면 집안이 평온합니다. 월 수입이 불안정한 자영업자들은 집에 생활비라도 밀리는 날엔 집에서 밥을 먹기도 눈치가 보입니다. 아이들이랑 여행도 가고 아빠 노릇을 제대로 하려면 이놈의 돈이 여행의 퀄리티를 바꿔놓아요. 남들이 다 가는 오십만 원짜리 풀빌라도 가고 싶고 ocean view를 보면서 바베큐도 하고 싶습니다. 와이프한테는 어떻습니까? 세탁기 건조기도 사줘야 하고 청소기도 바꿔주고 로봇 청소기 없는 집은 우리 집밖에 없어. 소파도 바꾸고 싶고 티비도 좀 더 큰 걸로 바꾸고 싶습니다. 바꿔주고 싶은 것 중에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건 뭡니까? 바로 집이죠. 집은 점점 좁아집니다. 애들이 크면서 점점 집은 좁아지는 거예요. 애들 방 하나씩 만들어줘야 하고 애들 교육을 위해서 상급지로 가고 싶어요. 대단지 신축 아파트에 살면 커뮤니티, 아이들 학원 너무 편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인생을 그동안 즐기면서 살았다면 사십 대에서 그냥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나가는 돈의 크기가 지금까지는 레벨이 다릅니다. 친구들 만나고 맨날 술 마시면서 자산을 늘리는 것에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면 아빠로서는 빵점짜리 가난한 아빠가 되는 거예요. 남편으로서도 빵점짜리 가난한 남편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 가정에는 불화가 생기는 거죠. 아빠라면 이 책은 무조건 봐야 하는 책입니다. 책 소개를 하면서 이 책은 무조건 필독서라서 첫 번째로 다루고 싶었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두 명의 아빠가 나오는데요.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부자 아빠인가요? 가난한 아빠인가요? 그럼 여러분의 아버지는 부자 아빠였나요? 가난한 아빠였나요? 저희 아버지는 가난한 아빠였습니다. 여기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거는 재산이 많고 적음을 뜻하는 게 아니죠. 가난한 아빠는 돈을 위해 일합니다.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고, 부자 아빠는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들라고 합니다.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알고 자산을 사라고 말하죠. 대체적으로 우리 아버지들은 가난한 아빠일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좋은 기술을 배워라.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한다. 수없이 많이 들었죠. 부자 아빠 같이 돈을 일하게 만드는 부자 교육을 받았다면 아마도 지금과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비록 이렇게 살았어도 아직 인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고 우리 아이들한테는 부자 아빠가 되어 아이들에게 금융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금융 문맥으로 시작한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삶은 그냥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가 끝나니깐요. 몸이 좋은 사람들은요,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잘 모으는 사람들은 절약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겠죠. 주변에 친구가 많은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아주 잘 대처하는 습관들이 있는 거죠. 그런 작은 습관들을 모아가는 것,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습관들을 정확하게 목록을 만들고 그 습관들을 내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부합하는 습관들을 모으고 돈을 벌거나 돈을 불리거나 절약하는데 돈을 쓰는 거죠. 벌어진 돈은 다시 돈을 버는데 또 쓰는 거예요. 그게 만약 나를 위한 투자라면 거기에 과감히 돈을 쓰는 겁니다. 자신에게 투자함으로써 돈을 버는 속도를 높이는 경우를 기요사키는 자영업의 형태로 얘기를 했고요. 아니면 어떤 자산에 투자해야 한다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자산이라는 건 현금 흐름, 나한테 돈이 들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볼펜이 있는데 자고 일어나면 얘가 두 자루가 되는 볼펜이야. 그러면 이 볼펜은 사야 되는 거죠. 요술 볼펜이잖아요. 근데 이 볼펜은 쓸수록 잉크가 닳아 없어지고 또 이런 내구도가 깎이기 때문에 이 볼펜이라는 것은 현실 세계에서는 자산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시간을 먹고 자라는 것, 부동산이 대표적이죠. 그런 자산을 모으는 것에 첫 번째로 내 돈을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하고 싶은 것이 부자라면 부자가 되는 것에 부합하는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에 맞는 돈의 투자 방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학습을 해내야지 돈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일 때는 내가 뭔가 빨리 배워서 뭔가를 할 수 있거나 내가 빨리 투자를 해야지 내가 돈을 벌어낼 수 있는 상황인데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그런 데에만 돈을 쓰다 보면 정작 내가 버려진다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돈을 먼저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 쓰는 것도 습관이다, 이렇게 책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나를 위해서 먼저 쓰는 습관들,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야 된다. 또 사람들이 가난해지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거만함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거만함이라는 건 체면, 다른 사람의 시선, 모르는 것을 그냥 아는 것처럼 고개 끄덕거리면서 넘어가는 거죠. 모르면서 마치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 예를 들면 내가 어떤 계약서에 사인을 해야 돼요. 근데 몰라. 내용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이 단어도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물어봐야 되거든요. 특히 돈이 들어가는 계약은 얼렁뚱땅 하다가 돈이 날아갑니다. 삼억, 오억 돈 좀 있다고 그 돈 들고 부동산 가면 그거 바로 다 털립니다. 거만함을 건드리기 때문이죠. 몇 평짜리 찾으세요? 얼마 있으세요? 투자금을 말씀하셔야 할 수 있는 물건을 보여드리는데 오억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죠. 오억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지금 전세 끼고 실투자금 이 정도면 할 수 있는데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면 처음 부동산에 간 사람은 알 수 없는 자격지심 같은 게 마음속에 있어요. 부동산에 갈 때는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최대한의 돈을 생각하고 갑니다. 그때부터 마음의 거만함에 버튼이 딱 눌러지는 거죠. 그래서 마치 아는 것처럼 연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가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모르겠으면 제가 아직 더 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를 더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것을 확인하고 리스크를 확인하고 그 리스크를 지우고 어떻게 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생각하는 방식인 거죠. 이 책이 나온 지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주는 메시지는요, 현재도 유효합니다. 이 책은 읽을 때마다 느낌이 다른데요. 내가 지금 빠져있는 상황 아니면 내가 지금 겪을 일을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책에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읽어보면 아, 이런 얘기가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버는 길로 들어오기 전이든 돈을 벌어가는 길 중간에 있든 아니면 어느 정도 돈을 벌고 나서든 이 책을 보면 느끼는 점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저희 아이들한테 부자 아빠로서 삶을 살고 싶은데 저도 모르게 가난한 생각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게으름에 빠지거나 거만함에 빠지는 경우가 있죠. 내가 지금 그런 상황에 빠져 있구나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하시다면 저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